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도베르만입니다. 자, 오늘 어떤 영상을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하냐면, 사실 여러분들 뭔가 모르고 계셨지만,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도 참 인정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패션 유튜버입니다. 예. 패션 쪽으로 뭔가 영상을 잘 찍진 않지만 <laughs> 그래도 제가 패션 유튜버를 지향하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어떤 영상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다가 다른 분들은 잘 하지 않는 그런 영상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저는 약간 일본 쪽의 스트리트 패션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실 만한 그런 패션들을 많이 입고 다니거든요. 예를 들면 와이드 팬츠라든지 거기에 오버핏 마이라든지 이상한 조합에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조합의 그런 옷들을 매치해서 입는다든지, 화려한 패턴의 그런 셔츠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즐겨 입는 편이긴 한데, 제가 그런 패션을 어디서 영감을 받았냐, 바로 이제 일본 쪽의 그 잡지, 일본 패션 잡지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쪽의 패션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이런 스타일을 완성시키기까지 굉장히 많은 이제 사진들을 보고 잡지들을 보고 영감을 얻어 왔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패션 잡지, 이제 도베르만의 일본 잡지 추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과 보리.
그 일본 패션 중에서도, 그리고 일본 쪽 패션이라고 해도 사실 스타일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저 잡지마다 추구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좀 유럽 쪽, 일본 안에서도 좀 유럽 쪽 패션들을 좀 소개해주는 잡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아예 그냥 일본 트렌드를 반영해서 소개해주는 그런 잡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외에 일본 쪽의 맛집이나 그런 생활 쪽으로 좀 추천을 많이 해주는 그런 잡지들도 있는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근데 저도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좀 이것저것 많은 잡지들을 여러 군데 읽어보다가요. 요즘에는 사실 한 잡지밖에 읽진 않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모아왔던 잡지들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떤 스타일들을 보여주는 잡지이고 여기서는 어떤 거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과 보리.
자, 처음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지금 현재 읽고 있는 잡지인데요. 맨즈논노라는 잡지예요. 근데 요게 은근히 좀 구하기가 힘든데, 저는 합정에 있는 교보문고에서 가끔 좀 자주 수시로 들려가지고 월호가 있으면 바로 그냥 보자마자 구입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쉽지가 않아서 12월이랑 1월은 구하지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정기구독을 할까 생각 중인데, 정기구독은 또 한 방에 많은 돈이 나가니까 조금 부담이 돼서 일단은 이렇게 과오로를 사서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많긴 한데 가장 최근 걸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가장 최근 거인 3월호인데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이 맨즈논노라는 잡지는 일단은 논노라는 여성 잡지가 있고 맨즈논노라는 남성 잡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맨즈논노는 이제 그래도 일본 쪽에 제일 좀 트렌디한, 그 다음에 완전히 일본 스타일에 맞는 그런 옷들을 좀 추천하는 그런 잡지예요. 그래서 보시면 약간 이런 식의 이제 룩들을 선보이곤 있는데 보통 다 비슷하죠. 이제 와이드 팬츠에다가 약간 좀 이건 스포티한 느낌을 좀 가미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좀 스포츠 저지를 이런 식으로 슬랙스에다가 매치를 한다든지, 거기에 이제 이런 스니커즈, 그 다음에 이런 아노락에다가 또 이렇게 가벼운 팬츠들을 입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클래식한 바지에다가 좀 이런 화이트 톤의 오버핏 트렌치코트 같은 거를 좀 입혀주는 이런 전형적인 이제 일본 스타일을 좀 추구하는 그런 룩들이 좀 많이 있어요. 완전히 일본 모델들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일본인들이 진짜 많이 좀 입는 것 같은 그런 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일본에서 지금 당장 이제 유행을 하고 있는 옷들이나 브랜드들, 그 다음에 아이템들을 좀 소개해주고 있는데, 이번 호는 신발인가 보네요. 신발을 되게 많이 소개를 해주고 있네요. 근데 보면 진짜 이쁜 것들이 많이 나와서 저도 좀 자주 보면서 참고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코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쁘죠. 그래서 이런 트렌치에다가 헌팅캡을 쓰고 이런 트레이닝복을 매치를 해버리는 굉장히 좀 신박한 그런 매치들을 저는 참고를 해서 실전으로 옮기고 있거든요. 근데 요 바지는 제가 아는 브랜드인데 굉장히 이쁘게 매치를 잘했네요. 거기다가 이런 신발까지. 그 다음에는 좀 이제 완전히 스트리트나 그런 걸로만 보여주진 않고 정장 룩 같은 것도 선보이곤 하는데, 저는 일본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림만 봐요. 근데 그림만 보는데 이제 요런 게 좀 궁금하다라고 하면 파파고라는 어플을 통해서 이제 해석을 해서 간단하게 보고 있는 편이에요. 옷을 어떻게 입느냐가 중요하지 안에 있는 내용은 크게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머리 스타일이나 이런 느낌에 대해서 참고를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녀석들입니다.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저는 맨즈논노에서만 좀 맨즈논노 하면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하대요. 저는 누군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본 친구들도 자꾸 이거 맨즈논노 얘기하면 이분 말씀을 하더라고요. 이분 이름이 뭐더라? 어쨌든 이분 굉장히 유명합니다. 잘생겼죠? 그 다음에 이렇게 완전히 또 남자 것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여자분들을 소개해 주는 건지 이렇게 프로필도 나오고 이런 아이템들 입혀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룩북도 나와요. 이런 것도 굉장히 특이하게 매치를 해주는 거 보면 확실히 일본 스타일이 좀 독특한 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퍼지라는 이제 잡지인데요. 퍼지가 있고 여기도 맨즈 퍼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퍼지라는 잡지는 여성복을 주로 다루는 잡지고, 맨즈 퍼지는 이제 또 남성복을 많이 다루는 잡지인데, 확실히 이 표지를 대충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퍼지라는 잡지는 유럽 쪽 그런 쪽에 이제 패션들을 좀 기반으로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최신호만 보여드리면 먼저 여성복 퍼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이런 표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서양인 모델들을 좀 주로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트렌치코트, 물론 10월달이긴 하지만 트렌치코트나 이제 그 다음에 버버리 머플러 이런 것들을 좀 주로 다루긴 하는데, 확실히 이런 아이템들을 소개해주는 아이템들을 봐도 레더백, 그래서 좀 완전히 유럽 쪽 감성을 많이 추구하는 그런 감성은 있어요. 트렌치코트나 마이 이런 거에다 매치를 했을 때 굉장히 귀여울 것 같은 그런 이제 가방들을 소개해주고 있고, 이렇게 트렌치코트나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머플러들, 그 다음에 셔츠, 그 다음에 이런 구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소개를 해주고 있는 걸 보면 확실히 유럽 쪽에 기반을 둔 패션들을 좀 선보이고 있죠. 확실히 이런 식으로 일본 쪽 그런 감성을 좀 결합시킨 룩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와이드에다가 트랙 저지 같은 거를 좀 이제 매치를 해서, 그 다음에 모자도 bucket hat을 이렇게 좀 씌우는 매치를 이쁘게 해놓는 이제 이런 룩들도 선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이시면 이 배경도 유럽 쪽에서 촬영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서양인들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잡지입니다. 여성스러운 그런 룩들을 많이 보이고 있고, 딱 봐도 그냥 유럽 쪽 패션이죠. 이런 플레어 스커트에 약간 백인이 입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런 식으로 스타일을 매치를 하는 것들은 사실 일본에서는 이런 스타일을 좀 일본 스타일이라고 보긴 좀 힘들죠. 그 다음에 이런 것을 보시면 런던에 어떤 좀 좋은 곳들이 있는가에 대해서도 소개를 해주는 공간도 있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루즈하긴 하지만 그래도 베이지 면 팬츠를 좀 짧게 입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굉장히 루즈한 좀 아우터를, 코트 같은 걸 걸쳐 준다든지 거기에 스카프를 이런 식으로 해준다는 것 자체가 좀 굉장히 서구적인 그런 매치들을 좀 많이 하고 있죠. 확실히 이 월호가 좀 런던 쪽 패션들을 많이 다루고 있는 그런 호인 만큼 런던을 대표하는 아이템들도 많이 좀 소개를 하고 있고, Souvenir of London, 그쵸, 런던의 기념품들, 이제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주고 있는 코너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확실히 런던 쪽 기반으로 타탄 체크가 들어가 있는 아이템도 소개를 해주고 있죠. 영국에서는 그 타탄 체크가 굉장히 유명한데 버버리 같은 데서도 많이 쓰는 체크인데, 버버리에선 노바 체크라고 불리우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이런 것들은 타탄 체크라고 불리우는 그런 패턴입니다. 보시면 꼼데가르송에서도 요번에 이렇게 타탄 체크를 소재로 한 반팔 티셔츠를 출시했다라는 정보도 좀 올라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아기자기한 아이템들도 소개를 많이 해주고 있네요. 확실히 이런 거를 보면 또 맨즈논노랑은 확실히 감성이 다르죠. 약간 너드스러운 느낌의 그런 룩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맨즈퍼지인데, 맨즈퍼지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이제 스톡홀름이에요. 스톡홀름이면 덴마크의 수도인가요? 아무튼 그런 저기를 하고 꼼데가르송 옴므와 그 다음에 아크네 스튜디오를 주로 다루는 그런 이제 저기고, 런더너, 밀레니즈, 그 다음에 베를리너, 그 다음에 파리지앵, 이 스타일들을 좀 분석해서 이제 안에다 담아 놓은 그런 12월 호입니다. 확실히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 모델들도 서양인 모델들을 많이 쓰고요. 롱코트, 그 다음에 체스터필드 코트를 좀 주로 많이 소개를 해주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요런 거 같은 건 굉장히 이쁘네요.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완전히 발목이 좁아지는 그런 항아리 핏 바지에다가 굉장히 낮은 로퍼인가요? 로퍼를 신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긴 롱코트를 입어주는, 그 다음에 안에는 좀 컬러풀한 걸로 매치를 해버리는 요런 센스 있는 코디, 요런 것들은 진짜 정말 본받아야 됩니다. 이건 너무 이쁘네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렇게 여기는 또 트렌치 코트들을 다 소개를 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요렇게 각 지역에 이제 돌아다니시는 분들을 스트리트 스냅으로 찍어가지고 요렇게 인터뷰를 간단하게 해놓은 그런 이제 코너들도 준비되어 있어요. 요분이 메인 모델인가봐요, 이번 호에. 오, 근데 코듀로이 이 3피스는 굉장히 이쁘네요. 근데 확실히 남자들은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인지 몰라도 뭔가 그 스톡홀름의 굉장히 유명한 지역이라든지 뭐 카페, 맛집 이런 것들은 소개하는 코너가 아예 없어요. <laughs> 그냥 단순하게 그림으로만 완전히 조져버리는 그런 스타일. 남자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스타일은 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몇 번 읽다가 좀 괜찮아서 읽긴 읽었는데 저랑은 좀 감성이 안 맞더라고요, 이 코디법들이. 그래서 굉장히 이쁘긴 하지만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맨즈퍼지를 보시는 게 아마 옷 입는 센스를 키우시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뽀빠이라는 그런 이제 잡지인데요. 저는 이거를 진짜 예전에 샀다가 이제 최근에는 거의 읽지 않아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6년도 5월이랑 6월호인데 이거를 안 읽는 이유가 뭐냐면 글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냥 거의 일본어. 그래서 일본어를 모른다면 사실 이걸 읽는 거의 의미가 없을 정도로 그냥 그림만 보고도 무슨 내용인지 아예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뽀빠이는 조금 특이한 게 그날그날마다 어떤 주제를 하나 정해놓고 그것만 파는 약간 느낌인데, 이쪽 거는 도쿄에 대해서만 분석을 해놓은 월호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그 미스터 시티보이. 그래서 보시면 이제 패션 쪽으로 좀 소개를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디법도 잘 안 나오고 많이 안 나오고 그냥 이렇게 간단히 나와서 저랑은 감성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갑자기 나오는 이런 것들의 감성은 좀 굉장히 좋긴 한데, 제가 추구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런 서양 친구들이 굉장히 귀엽게 입어야 굉장히 어울리는 거거든요. 뭔가 귀여운 스타일로 코디를 많이 해놨죠. 근데 요런 잡지고, 요것도 심지어 이제 심한 게 도쿄에 있는 맛집과 그런 갈만한 곳들을 소개해 주는 건데, 사실 이럴 거면 저는 한국 분이 써주신 가이드북을 읽죠. 확실히 일본을 소개해주는 일본 잡지이기 때문에 뭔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적혀 있는 것 같긴 해요. 그 안에서 이제 외국인들은 아마 모르는 정보들이 많이 담겨 있겠죠. 근데 저는 사실 이건 외국인들은 봐도 읽을 수가 없으니까요. 네, 좀 난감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읽지 않습니다. 이것은 뭔가 좀 좋긴 한데 일본어가 너무 많아요. 일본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뭔가 굉장한 정보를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뽀빠이라는 잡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클루엘이라는 잡지인데, 이 클루엘이라는 잡지는 제가 이거 하나만 딱 사고 그 다음부터 아마 안 샀을 거예요. 근데 요것도 나쁘진 않은데 뭔가 그 퍼지랑 좀 비슷한 감성으로 가는 잡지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약간 이런 식으로 소개를 많이 해주는데, 이것조차도 뭔가 퍼지가 안 맞는 것처럼 요것도 뭔가 그런 비슷한 느낌이 저랑은 안 맞아서, 뭔가 이 룩들은 굉장히 이쁜데 저는 좀 뭔가 좀 다르기 때문에 생각이, 그래서 저의 감성과는 맞지 않아서 저는 이제 사서 보지 않습니다. 근데 확실히 일본 잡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룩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전체적인 코디를 소개해주는 그런 사진들이 좀 많아요. 뭐냐면 한국 잡지를 보시게 되면 광고가 너무 많거든요. 광고가 거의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뭔가 이 아이템은 막 어디서 뭐고 뭐 뭐 막 이렇게 막 말이 많이 써져 있는데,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딱 그냥 그림 하나, 이렇게 그림 이렇게 룩이 어떤지에 대해서만 보여주고, 간단하게 여기에 그냥 여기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 이렇게만 딱 적혀 있기 때문에 보통 일본 잡지들이 거의 대부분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룩을 보여주고 여기서 이거, 여기서 이거 이렇게 하는데, 한국 잡지들은 좀 뭔가 글쎄요, 제가 원하는 잡지를 발견하지 못해서 그런진 몰라도 저는 일본 잡지들을 좀 더 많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뉴욕을 좀 기반으로 했네요. 아마 그러면 뉴욕이면 좀 이거는 유럽 쪽보다는 아마 좀 아메리카? 그런 서양, 전체적인 서양을 기반으로 아마 하는 잡지인가 봐요. 그 다음에는 제가 가끔 사서 보는 데이즈드라는 잡지인데, 여기는 한국 잡지예요. 이제 일본 잡지는 아니고, 일본 잡지 소개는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일본 잡지는 뭐 짜잘한 게 더 있긴 하지만 저도 저 잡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그냥 뭔가 신기해서 사서 봤는데 별게 없어가지고 그냥 일단은 데이즈드라는 잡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간략하게. 네, 일단 사진이나 표지 같은 건 굉장히 간단하고 심플하게 딱 나와 있는 굉장히 스타일리시하죠. 요즘 표지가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6,000원입니다. 보시면 이제 한국 잡지의 딱 그런 특징들, 보시면 이제 그런 한국 잡지의 특징들을 싹 볼 수 있는 게, 여기는 그나마 이제 룩북들을 많이 촬영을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참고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저는 데이즈드를 그나마 이제 한국 잡지로는 많이 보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뭐 유명한 분을 한 분 소개를 해서 이런 식으로 화보도 찍고 그 다음에 인터뷰도 간단하게 하는 이런 느낌의 좀 전형적인 한국 잡지이죠. 그 다음에 이런 파티 정보 같은 것들도 많이 좀 뭐 이런 패션뿐만이 아니라 이런 뮤직이나 그 다음에 책, 그 다음에 뭐 영화, 그 다음에 뭐 이런 콘서트나 그 다음에 전시회 같은 그런 정보들도 각종 정보들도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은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잡지가 따로 있습니다. 이거는 패션 잡지는 아니고요. 이제 브랜드 매거진 B라고 해서 월마다 나와요. 근데 월마다 나오는데 각 브랜드들을 하나씩 선별을 해서 이분들이 굉장히 좀 이 브랜드는 탄탄하다, 이 브랜드는 굉장히 잘 만들어진 브랜드다 라고 생각하는 브랜드들을 나름대로 하나씩 선별을 해서 광고료나 이런 것들을 일체 받지 않고 그 순전히 자신들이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분석을 해놓은 그런 이제 잡지인데, 보시면 베를린이라는 이제 그 도시를 주제로 하는 것들도 1년에 하나씩인가 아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애플 뮤직, 포틀랜드, 그 다음에 아크네 스튜디오, 메종 마르지엘라, 서울, 롤렉스, 그 다음에 러쉬 뭐 이렇게 있고, 이것 말고도 더 많아요. 뭐 레고나 아니면 구글, 뭐 모노클, 뭐 미스터 포터, 뭐 이런 그 외에 다양한 브랜드들이 많은데, 이거는 좋은 점이 뭐냐면 시간이 지나도 읽을 수 있어요. 그냥 과오로 같이 이런 패션 잡지들은 시간이 지나면 약간 읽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들이 있고, 유행이 지나가면 그거는 이제 옛날 게 돼버리는데, 이제 이런 브랜드 매거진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도 읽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 사서 친구들한테 소개도 많이 해주고 남들 이제 볼 수 있게 빌려주기도 하고 하는데, 그 브랜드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이거를 읽게 되면 그 브랜드에 대한 애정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롤렉스나 메종 마르지엘라, 저는 패션 쪽에 아무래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도 많이 읽어본 편입니다. 네, 요거는 진짜 좋아요. 유튜브에나 팟캐스트 같은데 브랜드 매거진 B라고 아마 치시면 이분들이 또 팟캐스트도 진행하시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관한 그런 내용들을 또 다르게 다른 식으로 풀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토크 형식의 팟캐스트도 진행을 하니까 아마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한번 들어보고 원하시면 이런 걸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인기가 많은 것들은 재발매가 될 때까지 기다릴 정도로 좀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아마 궁금하신 브랜드나 좀 자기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으면 읽어서 그 브랜드가 어떻게 좀 생겼고 그 브랜드가 어떤 좀 철학을 가지고 운영하는지에 대해서 아는 것도 굉장히 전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좀 잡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원래 이 잡지들은 해외 잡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매거진 B 같은 경우에는 원래 비닐로 겉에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안쪽에를 원래 못 보게, 잡지들은 안에를 한번 보게 되면 뭐 끝나기 때문에 사실 그래서 안쪽을 공개하는 게 좀 괜찮나 싶고, 좀 그래서 일단은 안쪽을 간단하게만 몇 장만 보여드리고 길게 자세하게 소개해드리는 건 아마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러분이 뭐 가격이 비싸지도 않으니까 다 잡지들 같은 경우에는 한 6,000원 한 이렇게 되거든요. 맨즈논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더 있기도 하지만 사실 그래도 한 10,000원대에서 10,000원 이하로도 살 수 있는 잡지들도 많으니까요. 한번 사셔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추천해 드리고 싶은 잡지가 하나 있는데, 플레이보이라고, 죄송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좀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저도 옷을 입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많이 보고 공부를 했거든요. 저는 패션 컨텐츠를 하더라도 뭔가 간단한 아이템 소개로 끝나고 싶진 않고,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매치를 할 수 있고, 보시는 분들도 옷에 대한 센스를 늘려나갈 수 있는 정보들을 좀 이제 드리고 싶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좀 풀어나갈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옷에 대해서 좀 일본 스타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이런 잡지들을 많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저도 그런 쪽으로 설명을 많이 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좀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좀 유익한 정보가 많이 좀 있었죠? 그래도 뭔가 제가 좀 달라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그쵸? 예. 그럼 재밌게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메가보리. 메가보리.